안녕하세요. 네버마인드입니다. 요즘 너무 덥고 나가기가 귀찮아서 집에만 있었어요. 고양이들 보면서요. 저번에 노브랜드에서 사온 떡볶이를 해먹었는데요. 백수가 되니 더 귀찮아서 이런 것만 먹었어요. 건강해지려면 음식을 해서 먹어야 하는데 앞으로는 노브랜드 갈 때 생각 좀 하고 사야겠어요. 거기만 가면 간편식만 사기 때문이에요. 동네 야채 가게에 가서 사면 되는데 만사가 귀찮다 보니 간편식만 사 먹었습니다. 남는 건 살이죠. 그래서 살이 계속 찌고 있어요. 안 되겠다 싶어 이것만 먹고 건강하게 먹자 다짐을 합니다. 항상 다짐만 했지만요. 살도 다시 뺄 겸 진짜 노력해야겠어요. 반지하에서 살면 걱정이 많아요. 물이 넘치진 않을까. 이런 와중에도 길냥이들은 비 맞으며 밥 먹으러 찾아옵니다. 처량한 표정으로 말이죠. 나라에서 고맙게도 민생회복 지원금을 줘서 동네 가게에 왔습니다. 오이도 사고 청양고추도 사고 상추와 깻잎도 사고 그동안 먹고 싶었던 복숭아도 삽니다. 상추를 사니 고기도 사고 싶네요. 그래서 목살도 샀습니다. 돈은 없는데 입은 고급이에요. 제철 과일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예전에 유행했던 복숭아 그릭 요거트를 먹어볼게요.
원래는 메이플 시럽이나 꿀에 먹는 건데 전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먹습니다. 원래 요렇게 그래놀라도 같이 먹는 거예요. 저처럼 먹으면 물컹물컹 씹는 느낌은 없답니다. 그래도 건강엔 좋겠죠? 나름 맛있습니다. 오후에는 목살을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었어요. 오랜만에 고기를 구워 먹으니 기분은 좋습니다. 그런데 먹어보니 목살보다는 삼겹살이 잘 넘어갑니다. 제가 이렇게 집안에만 있으니까 무슨 돈으로 먹고 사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전 자영업을 했잖아요. 폐업하고 권리금은 남은 게 없었지만 월세 보증금이 남아있어요. 그런데 그 금액이 보증금치고 큰 돈은 아니에요. 저는 그 돈을 없는 돈으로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내년이나 이후에 또 창업을 할 예정이어서랍니다. 그 돈을 아끼며 쓰고 있고 지금은 허리 통증이 좀 나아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나아져야 또 열심히 일할 수 있으니까요. 전 창업을 2번 하면서 연금도 해약하고 저축보험도 해약하고 청약저축마저 해약했어요. 해약한 돈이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지금 남은 게 1,000만 원이에요. 그런데 그 돈으로 창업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열심히 모아야 합니다. 전 미용 일을 계속 하고 싶어요.
해가 점점 지고 있어요.
남자만 하는 샵을 차릴 겁니다.
예뻐서 또 카메라 또 킬이네.
제가 대인기피증이 심하다 보니
오늘 하늘이 무슨 일이야.
여자분들과 소통을 잘 못합니다.
특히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과 소통이 어렵습니다.
쉽지 않다. 오늘 진짜 많이 달렸네요. 하루에 90km. 체력적으로 지금은 이제 문제가 없어요. 체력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밤에 이제 캄캄한 데 오니까 조금 무섭더라고요.
남자분들은 제가 말 안 해도 신경을 안 쓰시고 그분들도 말씀들이 없습니다.
그래도 무사히 왔습니다. 체크인하러 가보시죠.
그렇다고 입을 꾹 닫고 일하진 않아요. 마음 편한 단골 손님한테는 폭풍수다도 합니다. 낯을 가리고 겁이 많을 뿐입니다. 하루하루 요즘 많이 불안합니다. 백수라서 그런지 많이 불안합니다. 그러니 건강하게 삶을 살고 몸과 마음이 건강해져서 앞으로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40대 초까지 고연봉으로 사무직을 다니며 살았지만 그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나은 삶은 아니지만 그때처럼 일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이후에 제 정체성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가난은 지옥이라고 해요. 하지만 언젠가 나은 삶을 살고 있는 제 자신이 그려집니다.